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905회차 종합 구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구간 정리는 2열수 미출, 1회출, 2회출, 3회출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서 어떻게 시뮬레이션을 할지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세팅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할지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열수, 미출 이렇게 있는데 일단 최근 트렌드부터 한번 볼게요. 미출 같은 경우 이제 미출은 좀 조정 좀 하겠습니다. 미출은 최근 계속 나왔기 때문에 904회차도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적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미출 관련해서는 확률상 최소 80% 이상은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회차는 안 나왔지만 매 회차 그 회색이 미출입니다. 회색 매 회차 거의 나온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900회차는 좀 특수했습니다. 그래서 뺀다고 하더라도 80에서 90% 정도는 미출을 챙기셔라. 그러니까 로또 자체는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베팅을 하실 때 80에서 90%에 베팅을 하실 건가 아니면 나머지 20%에서 10%에 베팅하실 건가, 이거는 누가 봐도 80에서 90%에 베팅을 한다. 여기에 이렇게 걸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볼 때도 905회차도 베팅 하시려면 미출은 반드시 최소 1개에서 2개 정도는 나온다. 통계적으로 최소 1개에서 2개 정도 나온다. 그래서 905회차 미출 개수는 최소 하나에서 2개 정도 이렇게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월수도 마찬가지로 분홍색인데 분홍색도 이제 어떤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출연 횟수가 최소 하나에서 2개 정도 보이죠. 2개는 거의 안 나오고 하나가 많아 보여요. 하나 정도. 그래서 905회차도 2열수를 하나 정도 이렇게 세팅할 예정입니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도 80% 이상은 매 회차 2열수가 나오기 때문에 905회차 최소 2열수 하나 정도 이렇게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2열수 중에 2열수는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2열수는 일반적으로 이제 색깔 좀 바꿔볼게요. 2열수는 일반적으로 이제 그 주기성 볼, 주기성 볼에서 잘 나온다. 1회출에서 안 나오고, 그래서 1회출인 26번, 43번은 빼버리고, 26번 같은 경우는 4회출이에요. 4회출인데 일반적으로 4회출 이상은 제외수 처리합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잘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26번 빼버리고 43번은 1회출이기 때문에 빼버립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주기성 볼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4회출 이상하고 그 다음에 1회출은 빼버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2번, 6번, 8번, 45번 중에 한 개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 돌릴 때는 2번, 6번, 8번, 45번 중에 최소 한 개가 나와야지 볼이 통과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세팅할 예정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고정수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2열수가 한 개 나온다고 하는데 어떤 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45번하고 6번, 8번, 6번, 8번인데 개인적으로는 45번하고 8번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5번하고 8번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열수가 만약에 나온다면 확률은 80% 정도 보시면 돼요. 905회차에 이열수가 나올 확률은 80%인데 만약에 나온다고 했을 때 45번, 8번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미출은 이제 말씀드렸는데 최근 트렌드를 봤을 때는 어떤 패턴이 단번호대로 넘어갔어요. 단번호대로 넘어갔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미출은 색깔 좀 바꿔볼게요. 미출은 만약에 나온다면, 미출은 아까 말씀드렸죠. 80에서 90% 확률로 최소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보셔라. 근데 그러면 미출이 이렇게 대상수가 1, 3, 4, 9 쭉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세팅을 하시면 돼요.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고르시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10번대 이상이냐 이하냐 봤을 때 최근 트렌드로 봤을 때는 10번대 이하에서 최소 하나가 나올 것 같다. 그러면 1, 3, 4, 9 중에 1, 3, 1번, 3번, 4번, 9번 중에 최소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데이터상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구간도 이렇게 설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회출 강력수, 1회출 강력수는 이제 뭐 어떤 규칙은 동일해요. 구행 10행에서 1회출 대상수가 아무리 많아도 0개에서 1개 정도 챙기셔라. 0개에서 1개 정도 구행 10행에서 챙기셔라. 그래서 25번, 31번, 41번 중에 0개에서 1개 정도, 1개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구간에서 상단 15번, 24번, 37번, 33번에서 하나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25번, 31번, 41번 중에서 9행 10행이죠. 이 중에서 한 개 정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중에서 강력수는 제가 볼 때는 41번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9행 10행에서는 41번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15번, 24번 상단에 있는 거, 그리고 하단에 있는 거 37번 중에서 최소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1등 데이터 기반 통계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팅도 그렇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2회출 강력수 볼게요. 2회출 강력수는 어떤 규칙이 동일하죠. 이렇게 3회출에서 밑줄까지 그었을 때 상승하는 구간 8번, 12번, 8번, 12번, 그리고 하강하는 구간에서는 안 걸리죠. 지금 8번, 12번 중에서 최소 하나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8번하고 12번 중에서 최소 하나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회출은 일반적으로 3회출 같은 경우는 3회출 대상수가 아무리 많아도 3회출 대상수가 아무리 많아도 레인지가 정해져 있다. 0개에서 하나 정도. 보너스 볼까지 나오면 0개에서 1.5개까지, 보너스 볼 포함해서 1.5개까지 보고 있다. 그래서 7번, 18번, 21번, 38번, 39번 중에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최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하나 정도, 그러니까 7번, 18번, 21번, 38번, 39번 중에서 한 개 정도 볼이 들어가 있어야지만 통과가 되게끔 그렇게 세팅해서 시뮬레이션 할 예정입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905회차 밑줄 1회출 2월수, 뭐 2회출, 3회출 관련해서 강력수 관련해서 정리를 해드렸고요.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주일 내내 이제 시뮬레이션 방송 돌려서 한 3,000게임 정도 만들어서 무료조합도 있어요. 무료조합은 매주 신청을 문자로, 매주 문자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0507-1322-5096으로, 0507-132-5096으로 목요일 9시 전까지, 9시 전까지만 접수를 받습니다. 목요일 9시 전까지만 접수를 받고, 무료조합 접수를 받고, 그 다음에 후원제도 있으니까, 후원제나 정회원도 있으니까요. 1순위는 일단 3,000게임 정도 추출을 하고, 제 나름대로 이제 보정하고 조합을 해서 1순위로 후원자님께 발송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무료조합은 목요일 9시까지 접수를 받고, 이후 순차적으로 순차적으로 접수 순이죠. 접수 순으로 해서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하루 또 시즌4부터는 무료조합 코너가 개설이 됐으니까요. 무료조합도 하실 분은 매주 목요일 9시 전까지만 신청해 주시면, 매주 신청해 주시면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원자나 정회원님들은 제가 알아서 이렇게 1등으로 선별을 해서 우선적으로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05회차 시뮬레이션 구간 방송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